자, 하룡 서버 테스트 패치가 있을 예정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나오네요. 음. 자, 장인기술 시스템이 변경되었습니다. 장인기술 수직기술과 제조기술 목록으로 분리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죠? 수직기술은 광부 약초꾼으로, 제조기술은 대장장이 연금술사 세공사로 분류되었습니다. 다재다능 아이템? 이거 처음 보는 건데요. 다재다능 뭐죠? 어, 대룡님 반갑습니다. 자, 다재다능 아이템을 이용하여 수직기술과 제조기술 한 개씩 배울 수 있습니다. 아, 이거네요. 결국은 음, 지금 광부랑 약초꾼 같은 경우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 기술이니까 수직기술로 지금 그 기술 카테고리를 묶은 거고, 대장장이, 연금술, 그 다음에 세공사 이렇게 세 개는 뭔가를 만드는 거니까 제조기술로 세 개를 묶겠다. 총 이제 생산기술이 총 다섯 개였는데, 어, 그 중에 이제 광부랑 약초꾼은 수직기술로, 대장장이, 연금, 세공사는 제조기술로 요렇게 들어가, 어, 넣겠다. 뭐 요런 거죠. 어, 제 질문은 좀 나중에 받을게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장인기술을 추가 습득하면 습득한 기술에 해당하는 보너스 스탯을 모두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광부나 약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게 힘 올라가고 뭐 생 올라가고 뭐 그런 거였잖아. 근데 세공사나 연금술사는 이제 대장장이 같은 거로 올려도 추가적으로 스탯을 더블로 받을 수가 있다는, 중복돼가지고 어, 요런 시스템을, 어, 수팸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그리고 장인기술 초기화는 초기화하려는 대상기술 한 개만 초기화 가능합니다. 요 말인즉슨 기존에 있던 일장춘몽, 여기 나와있죠. 일장춘몽 아이템, 이건 원래 있던 거예요. 일장춘몽 아이템 클릭 시 소모성 아이템에서 초기화 시 제거되는 아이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어, 요게 음, 그러니까 일장춘몽 아이템을 내가 갖고 있으면 그 일장춘몽 아이템이 인벤토리 창에 있는 사람만 장인기술 초기화 버튼이 따로 이게 평소 땐 죽어있다가 그게 활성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가지고 이제 활성화된 버튼을 눌러가지고 그 초기화 시키려는 장인기술을 다섯 개 중에 아무거나, 그 수직기술이든 제조기술이든 상관없, 종류 상관없이 아무거나 그냥 초기화 한번 눌렀다. 그러면 일장춘몽이 사라진다는 거겠지. 당연히 이제 본 캐릭터에 넣어야 되는 걸 거고요. 그죠? 음. 요거 테스업 들어가서 바로 한번 확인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음, 아마 뭐 그런 내용이겠죠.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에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그 굉장히 개념 패치기는 한데 솔직히, 솔직히 좀 뭔가 뜬금포 느낌이 있어요. 아, 살짝 이게 뜬금포네. 어. 아, 나만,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 아, 이게 살짝 뜬금포야. 아니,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나오네. 아, 나 이 자식 이거 진짜. 야, 이 자식아! 아, 또 아이디 야동 매생이 오사찌네 또. 와, 나 미치겠네. 야동 매생이는 알겠는데 오사찌는 뭐야. 음. 야동하고 이 새끼가.
想打我没那么容易。
아, 죽여버릴까 보다 진짜. 자, 여러분들 뭐 거기에 <laughs> 긴 시간을 소비할 수는 없기 때문에, 잠깐만, 나 배너 어디 갔냐는데. 음. 배너는 이것까지만 리뷰 끝나고 얼른 다시 닫게요. 어, 배너가 중간에 보니까 사라졌네. 자, 다재다능 아이템입니다.
打我没那么容易。
다재다능. 수직기술과 제조기술을 동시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活动一下筋骨吧。
우측 눌러볼까요? 장인기술. 이 중에 아! 이렇게 수직기술 탭하고 제조기술 탭이 이렇게 생겼네요. 지금 세공사가 제가 만렙이라서 민첩이 이백오십이 올라갔는데 수직기술을 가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잠깐만, 다재다능 아이템을 사용하시면 해당 기술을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음. 자, 요거를 활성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저 목소리가 너무 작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브금에 비해서 너무 작으면. 다재다능 아이템을 하나를 사용했죠. 지금 세 개에서 두 개로 줄어들었고, 이거는 뭐 기간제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석이조는 기간제인데, 여러분들 다재다능 아이템 이거 기간제 아닙니다. 소모성 아이템이에요. 마치 귀하의 서약이나 손자병법처럼 음, 손, 어, 저기 소모성 아이템이라는 거, 어, 미리 알려드리고 하고요. 수직기술에 해당한 장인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제 바뀌었죠. 이거 약초꾼으로 가가지고 그냥 배우면 되죠. 아, 목소리 괜찮아요. 밸런스 괜찮고. 만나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밸런스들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팡팡님 어서오시고. 그렇지, 이거는 기간제로 가면 안 되지. 기간제 좀 말이 안 되지. 예. 일석이조는 백 퍼센트 기간제인데 일석이조는 기간제로 내놓을릴 것 같아. 이거 다재다능까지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일석이조까지 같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어, 그 각인데 지금 느낌이. 여러분들 제가 질문은 좀 나중에 받을게요. 죄송합니다. 음. 지금 이거 얼른 살펴보고, 어, 요거 지금 테스트 서버에 그 전문 기술을 두 개를 한 번에 배울 거요. 야동 이거 바꿔놔. <laughs> 뒤진다 진짜. 뒤질랜데?
나 쫓아간다. 아니, 나 어이가 없는 게 바로 옆방에 있으면서 한 삼 미터만 가면은 내가 조질 수가 있거든. 아니, 나한테 어떤 조짐을 당하려고 또 어떤 갱킹을 또 당하려고 자꾸 이런 거를 이렇게 해놓은지 모르겠네, 이 친구는. 음, 아, 깡이 대단한 친구예요. 잠깐만, 약초꾼 섭이로 가면 되잖아, 이거. 그지? 약초꾼 섭이, 함흥지름길. 좋았어. 지금, 그, 일, 어, 저 뭐냐. 일장춘몽 같은 경우는 원래 기본적으로 그 테섭에만 있었던 아이템이고요. 그러니까 본섭에는 없었던 아이템이었어. 근데 그 일장춘몽이 정령을 파티를 안 맺은 채로 몬스터를 잡으면, 이제 즉 원클라로 사냥을 하면, 이쪽인가요? 음, 반대쪽이구나. 어, 그러면 그, 아, 일장춘몽 아니야? 아, 일장춘몽 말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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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나 자꾸 이름이 헷갈리냐? 아, 일석이조, 일석이조. 아, 나 쟤도, 죄다 저기 뭐, 일사천리, 일장춘몽, 일석이조, 죄다 일자로 시작하니까 제가 헷갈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정정하겠습니다. 일석이조. 어, 일석이조 아이템 같은 경우는 기간제 아이템인데, 저거는 사용을 하면, 그 원클라 기준으로 정령이 하나 더, 어, 그 보조 정령 칸을 만들어가지고 정령이 두 마리가 동시에 어, 참가, 전투에 참가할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입니다. 지금 테스트 서버에만 존재하고 있는 아이템이고, 그 보조정, 말만 보조정령이지 사실 주정령, 보조정령 뭐 능력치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정령 한 마리 더 넣는 거야. 근데 이거하고는 다르게 요 다재다능 아이템 같은 경우는 그 기간제가 아니고 그냥 전문기술 하나 더 습득할 수 있게끔 만드는 그런 아이템이죠. 어, 근데 이거는 머리 잘 썼네. 그죠? 약초꾼이 되고 싶다면, 그렇죠. 아, 이제 약초랑 요렇게 지금 저희 제가 배웠는데 수직기술, 제조기술을 동시에 둘 다 배웠어요. 그리고 아까 어, 일장춘몽을 갖고 있으면, 아, 지금 이 캐릭터에 일장춘몽이 있으면은 제가 한번 먹어보겠는데, 음, 지금 정리하느라고 어디 딴 데다 빼놨나봐.
活动一下筋骨吧。
자, 한번 저 주막에 한번 가볼까요? 음. 일장춘몽 아이템을 가지고 있으면은 저기 보이는 저 초기화 버튼이 이제 활성화가 된답니다. 이게 지금 죽어있는 이 초기화 버튼 있죠? 그죠? 본캐 스탯이 이제 추, 초, 추가가 된 거죠. 추가적으로 스탯 이백오십 개가 더 늘어났다라고 그냥 쉽게 말해서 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로 개념 패치일 수가 있는 게, 기본적으로 본캐릭 스탯을 늘리려면 기존의 대장장이나 연금술사나 그 저기 하나 더 뭐냐, 세공사, 요거 세 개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안 했단 말이에요. 다 버려진 스킬, 그 저기 전문 기술이었단 말이에요. 그걸 안 하고 약초꾼이나 그 저 뭐야 그 저기 채광, 아 저 뭐야 맞나요? 어, 채광. 그 광물만 캐거나 뭐 약초만 캐도 생명력이랑 힘 스탯, 가장 메인 스탯 그 두 개를 이백오십까지 다 올릴 수 있는데 누가 굳이 막 그 돈 들여가지고 대장장 이런 건 진짜로 좀 매니악한 분들 말고는 안 했단 말이에요. 돈이 오지게 들어가니까. 대장장이는 뭐 한간에 들리는 소문들은 수십억이 들어간다 뭐 그런 소문들이 떠돌고 있죠. 어. 그래가지고 별반 뭐 그런 거에 사람들이 욕심을 크게 안 냈는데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다르지. 이렇게 되면 음. 이거는 거의 뭐 백종을 본캐릭한테 백종을 한 번 더 먹일 수 있는 그런 효과랑 어, 비슷한 거라서 고레벨 유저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뭐 하시겠죠. 거의.
想打我没那么容易。
일장춘몽. 음. 내 눈에 안 띄는 건가? 어, 일장춘몽 여기 없지. 내 눈에 안 띄는 게 아니고. 일장춘몽 뭐 굳이 뭐 그것까지 먹을 필요는 없겠죠. 어, 나중에 뭐 눈에 띄면은 그렇게 하겠는데 지금 정리가 덜 끝나가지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어, 들어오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본 서버에 요 장인 기술을 동시에 두 개를 배울 수가 있는 이 다재다능 아이템이 뭐 빨리 구현이 될지 아니면 지금 현재 존재하는 저기 그 뭐야 음, 일석이조 아이템처럼 그 본서버에 실제로 구현이 되는데 한참 시간이 걸릴지는 아직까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언젠가는 나오겠죠. 뭐 요런 소식 전해드리면서 전 이제 어 본서, 아 저기 본서브로 넘어가도록.
A big kiss for you.